할렐루야. 오늘의 암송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2장 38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2장 38절 말씀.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아멘. 할렐루야. 잘 되고 있습니다.
전도하면 됩니다.
아멘. 오늘은 성령을 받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하는가, 성령을 받으려면이라는 제목으로 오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어제 성령은 어떤 분이신가라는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우리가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야 한다. 성령을 알아야 우리가 성령을 사모하게 되고 성령을 받게 되는데, 성령을 받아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야 매일매일 기쁨과 감격 속에서 하루하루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늘 소망 중에서 살고 비록 이 땅에 살지만 천국에서의 삶과 같이 성령 충만한 삶이란 매일매일의 천국 같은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환경을 극복하고 어려운 환난 중에서도 늘 성령의 충만해 있으면 그는 천국의 삶을 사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참 예수를 바로 믿는다는 것은 우리 옛사람 타락하고 부패한 본성을 가진 자연인인 우리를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주님과 함께 죽은 자로 여기고 우리 안에 예수님을 모셔서 그 예수님으로 우리의 왕이 되게 하시고 우리가 순종하고 따르고 다스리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사는 삶, 그 삶이 바로 성령 충만한 삶인데, 예수님은 영으로 성령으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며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이 성령을 우리가 어떻게 받느냐 하는 것 중요하지요. 내가 성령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도 잘 모르겠고, 성령을 받았다면 내가 성령을 더 충만하게 해야 하고, 성령을 아직 못 받았다면, 성령 체험이나 또 성령 세례 경험이 없다면 이제 성령을 받는 방법을 배워서 성령을 충만히 받아 성령의 인도와 성령의 지배를 받는 그런 삶을 살아야겠습니다. 첫째로 먼저 옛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고 성령님을 나의 삶의 주인으로 모셔야 합니다. 내가 성령 충만을 받기 위해서 먼저 내 안에 주인이 바뀌어야 합니다. 내가 예수 믿기 전에 나의 주인은 마귀였죠. 그리고 나 자아였습니다. 사실 내 맘대로 사는 것 같지만 타락하고 부패한 본성을 가진 나는 마귀의 종이니까 내 주인은 마귀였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회개하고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게 되면 그 마귀의 종이었던 나는 완전히 해방되고 이제 예수님의 종이 되고 하나님의 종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이 내 안에 오셔서 성령의 지배를 받는 것이죠. 이제부터는 예수님이 나의 왕이 되시고 나는 그 왕의 말씀을 순종하며 사는 새 사람으로 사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두 번째로 성령님은 거룩하신 영이십니다. 거룩하신 성령님을 우리 안에 모시기 원한다면 우리 안 성령님이 오셔야 할 자리, 그 우리 안에 우리 마음을 성결하게 하고 거룩하게 해야 합니다. 어떻게 거룩하게 성결하게 할까요? 청소해야 되지요. 집이 지저분하고 더러우면 깨끗하게 청소를 하면 집이 깨끗해집니다. 우리 마음도 마찬가지로 회개를 통해서 우리의 모든 죄, 더럽혀진 마음을 회개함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깨끗하게 청소를 하면 우리 마음이 거룩하여지고 깨끗해집니다. 그런 다음에 주님을 모시면 주님이 우리 안에 오시는 것입니다. 성령님은 거룩한 영이라서 더럽고 추한 곳에, 죄 있는 곳에는 임하시지 않습니다. 깨끗하고 거룩한 곳이라야 임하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성령님이 오실 그런 집이 될 수 있도록 마음을 깨끗하게 해야 합니다.
사도행전 2장 38절 말씀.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아멘. 회개를 통해서 죄 사함을 받으면 우리 마음이 거룩하여지고 깨끗해진다고 했습니다. 세 번째로 누구든지 성령을 보내주시겠다는 성경의 하나님의 약속을 믿어야 합니다. 구약시대에는 시대 시대마다 선지자나 혹은 왕이나 제사장 같은 특별한 몇몇 사람에게만 임하셔서 성령이 일하셨지만 신약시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 승천하신 이후에는 모든 믿는 자들에게 이 성령을 부어주신다고 했습니다. 사도행전 2장 39절 말씀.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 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하고. 아멘. 사도행전 1장 4절 말씀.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아멘. 사도행전 1장 5절 말씀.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네 번째로 누구든지 인생의 갈증을 느끼고 성령의 물을 마시기 원한다면 예수님께 나와 성령의 생수를 마시면 되는 것입니다. 인생은 하나님을 떠나 있기 때문에 목말라 합니다. 물고기가 물을 떠나서 목말라 죽어가는 것처럼 인간들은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목이 말라 자꾸 죽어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그 목마름에 대하여 정체를 잘 알지 못하고 원인을 알지 못해서 내가 무엇이 부족해서 그런 줄로 생각합니다. 쾌락이 부족해서 그런가 하고 먹고 마시고 즐겨봅니다. 온갖 추잡하고 더러운 음란을 즐겨보기도 합니다. 그 당시에는 그것이 만족한 것 같고 행복한 것 같은데 그것을 다 해봐도 허무감은 없어지지 않고 또다시 먼저처럼 목마르고 갈증이 납니다. <clears throat> 어떤 사람은 권력에 목말라 합니다.
권력을 가득 가지면, 세상을 지배하는 권력이 생기면 내가 만족하겠지, 목마름이 없어지겠지, 그렇게 생각하지만 권력을 가져봤자 오히려 더 불안하고 결국 권력 때문에 내 인생은 망조가 들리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돈이 없어서 돈을 많이 갖고 돈을 마음대로 쓰고 돈을 많이 모으면 그러면 내 인생의 갈증이 사라지겠지라고 생각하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돈을 많이 모아보지만 이 역시도 인간의 갈증을 없애지 못합니다. 돈 많다고 해서 그가 만족합니까? 돈이 많으면 많을수록 더 악한 존재가 되기 쉽고 죄를 짓기 쉬운 그런 환경이 돼서 더 괴로워하고 더 고통스러워하는 것입니다. 인생의 목마름의 원인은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떠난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그 길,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그 누구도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가 없어요. 다른 방법으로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하나님 앞에 돌아갈 수 있으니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면, 그리고 성령을 사모하여 성령을 내 마음에 모시면 그는 인생의 모든 갈증이 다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7장 38절로 39절 말씀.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성광을 받지 않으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아멘. 다섯 번째로 성령 받기를 원하면 간절히 성령을 구하면 주신다고 했습니다. 누가복음 11장 13절 말씀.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사도행전 4장 29절로 31절 말씀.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시옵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더라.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아멘. 여섯 번째로 성령을 받으려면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아멘. 사도행전 5장 32절 말씀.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요 하나님이 자기에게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주신 성령도 그러하니라 하더라. 아멘. 일곱 번째로 주님의 종들로부터 안수 기도를 받을 때에 성령이 임하시기도 하십니다. 사도행전 8장 14절 15절 말씀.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이 사마리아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 함을 듣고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매 그들이 내려가서 그들을 위하여 성령 받기를 기도하니. 아멘. 17절 이에 두 사도가 그들에게 안수하매 성령을 받는지라. 아멘. 사도행전 19장 6절 말씀. 바울이 그들에게 안수하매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심으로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니라. 아멘. 그러므로 우리가 이러한 오늘 배운 말씀처럼 성령을 간절히 사모하고 옛사람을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자로 여기고 오직 성령님을 내 안에 주인으로 모시고 그렇게 성령님의 말씀을 늘 마음에 듣고 순종하고 그 말씀을 사모하며 그렇게 살아가면 성령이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로 하여금 인생의 목마름을 다 해결해 주시고 우리 마음이 즐겁고 기쁘며 하나님 뜻대로 살도록 우리를 인도하시고 지배해 주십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권세 있고 능력 있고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은혜의 생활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불러 예수님을 알고 믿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셔서 성령으로 충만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날마다 죽은 자로 여기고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주인이 되셔서 우리의 남은 생애를 온전히 주님 뜻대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님으로 충만하여 우리가 마귀와 세상과 자아를 이기고 땅끝까지 주님 복음 전하는 일에 우리가 주님의 도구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